김영삼 정권에 의해서 민주주의 민족통일 전국연합 분쇄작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 1993년입니다. 우리가 이 전선을 결성할 때가 91년이니까 단 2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파괴 공작이 시작되었어요. 수많은 전사들이 감옥에 끌려가고 도피하고, 그리고 나는 민주주의 민족통일 광주 전남연합 상임의장 권한대행으로서 복무하다가 94년에 교도소로 끌려갔습니다. 국가보안법 위반죄, 특수공무 방해죄 위반이었습니다. 그래서 3년 가까이 이제 옥중 생활을 하게 됐는데, 사실은 내가 감옥에 가기 전부터 우리 내부에서 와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파괴될 때 또는 적이 우리를 파괴할 때는 반드시 우리 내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소위 문민정부라고 하는 김영삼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바로 전선으로부터 이탈하는 현상이 생겨났고, 그것이 개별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또는 전국연합의 공식 회의에서까지 그것이 거론되면서 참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만약에 강고한 단결력을 갖고 있었다면 문제는 또 달라졌을 겁니다. 하여튼 옥중에서 생활하는데 날마다 기막힌 소식만 들려옵니다. 무슨 소식? 누가 잡혀갔느니, 누가 친북이니, 용공이니, 그리하여 누가 지금은 문민정부에 반대하고 대한민국을 부정하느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날마다 부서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그 안에서 고스란히 받아안으면서 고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무엇을?
왜 우리는 이렇게 되는가? 무엇이? 91년에 소비에트 공화국 연방이 와해될 때 그 도미노 현상으로 동구 사회주의권이 전부 무너졌습니다. 그것이 우리 아시아에까지 몰려갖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유포됐어요. 그 영향이 바로 우리 운동의 직접적인 바탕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와해의 바탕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자 조금 있어서 북의 거대한 물난리가 났습니다. 그게 95년이죠. 여러분 기억나실랑가 모르겠는데. 내가 그때 옥중에서 한겨레 신문을 보고 그 자세한 내용을 조금은 알았는데 신문 기사 일면에 나왔었어요. 물바다예요. 천지가 물바다예요. 그러면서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국가로서 존재할 수 있을지가 의심스럽다 이랬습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모든 진보 진영의 와해 현상이 더 가속으로 붙었어요. 북한 붕괴론이니, 새로운 진로 모색이니, 이렇게 하면서 이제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난파선이 된 거예요. 드디어 우리 전국연합 지도부에까지 그 영향이 왔습니다. 바로 이 고통을 옥중에서 다 겪어가면서 그러면서 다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갇혀있는 사동 전체 감방마다 요구해서 모든 신문, 진보, 보수 관계없이 모든 신문들을 다 모아다가 그야말로 산더미처럼 내 감방에 모아놓고 탐독을 했어요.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운명이 왜 이렇게가 되어가는가. 1945년에 결성했던 민주주의 민족전선이 왜 무너졌던가. 우리의 친일파를 청산하고 자주 독립국가, 민주주의 국가를 만들자는 우리 인민위원회는 왜 부서졌던가. 누가 부셨던가. 그리고 그 후과가 어떻게 됐던가. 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 우리의 현실까지를 공부했습니다. 얻어진 결과가 있습니다. 역시 민족, 자주, 민생, 민주.
그리고 평화통일의 복지국가 건설이었습니다. 복지사회 건설. 이게 우리의 생존의 길이요, 미래를 보장받을 길이다. 우리가 살 길이다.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 라고 하고 나왔었는데, 마침 출소하자마자 그동안 없어져 버린 줄 알았던 수많은 골짜기 골짜기에 있는 전사들이 몇 사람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많이들 그 사람들도 떠나버렸습니다만 많이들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속셈이 있었던가 봐. 그래서 이 친구들에 끌려서 중앙으로 가서 민주주의 민족통일 전국연합 건설하는 새로운 작업을 시작했어요. 이 속리산에서 전국에 있는 자주민주통일의 역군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고, 거기에서 내린 결론이 자주민주통일전선은 부활해야 한다. 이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새로운 98년도의 지도부 구성을 위한 우리 회의에 내가 위원장을 맡기 시작해서부터 전국연합하고 다시 새로운 인연을 맺고, 난파선은 비록 부서졌지만 부서진 난파선은 버릴 수 없다. 다시 재건해야 한다. 다시 부활해야 한다. 라고 하는 동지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과 그리고 결의를 모아서 전국연합 상임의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내가 상임의장을 맡은 것은 구체적으로는 99년입니다. 그러나 내용적으로는 97년 말부터 했어요. 왜 그러면 그간에 간격이 있냐, 간극이 있냐 하면은 우리 전교조 때문이었습니다. 이 전교조는 그때 이미 내가 출소할 때 전국연합에서 이미 나갔습니다. 그런데 나는 전교조 핵심 조합원으로서 전교조 전국연합을 부활하려고 하니까 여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틈이 벌어지기 마련이었던가 봐요. 나는 그걸 소상하게는 몰랐습니다. 자세히는 몰랐습니다. 우리 전교조가 전국연합의 핵심이었는데 왜 이렇게 협조가 안 되지라고 생각했어요.
무지했던 겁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미 마음이 떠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98년도에 지도부는 내가 맞지 않고 하방에서 현장 방문을 하고 다니다가 99년에 새로운 파동이 또 불어서 이번에는 전교조의 허락 없이 가야겠다 해서 올라왔습니다. 이건 대단히 예민한 이야기입니다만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든 지혜와 결의를 모아서 이것은 검증하고 우리가 성찰해야 합니다. 이 육전이라고 해서 전교조를 중심으로 청년단체, 빈민단체, 노동단체, 농민단체, 노동단체 이야기했던가? 그래서 6가지 전국단체가 모여서 전국연합을 결성해서 민주주의 민족전선 이후 가장 최대의 전선을 형성하고 비록 그 수위는 낮지만 광범위하게 우리가 전진해 나갈 건데 왜 이렇게 되어 있는가에 대해서는 포괄적이면서 집중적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겁니다. 동지 여러분들이 다시 해야 할 일 가운데 실마리가 바로 여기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전국연합이 정말 필요 없는가? 민주주의 민족전선이 필요 없는가? 아니, 이제 변형된 한국진보연대가 진정 필요 없는가? 이 시대에 이 나라에 필요 없는가? 청산해야 할 것인가? 여부에 대해서 아주 엄정하게 과거를 돌아보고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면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